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자연이 준 영양 보물 견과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매일 한 줌의 견과류가 우리 건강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함께 살펴보시죠. 견과류의 주요 효능. 먼저 견과류의 대표적인 효능들을 알아볼게요. 첫째, 심혈관 건강 개선입니다. 견과류의 풍부한 불포화 지방산, 특히 오메가-3 지방산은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을 높여줍니다. 실제로 하루 한 줌의 견과류를 꾸준히 섭취하면 심장질환 위험이 약 30% 감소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둘째, 두뇌 건강 증진입니다. 호두에 들어있는 오메가-3 지방산과 비타민 E는 뇌세포를 보호하고 인지 기능을 향상시킵니다. 특히 호두는 그 모양만큼이나 뇌 건강에 탁월한 효과가 있죠. 셋째, 항산화 작용입니다. 아몬드와 헤이즐넛에 풍부한 비타민 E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 세포 노화를 방지하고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넷째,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의외죠? 견과류는 칼로리가 높지만 식이섬유와 단백질이 풍부해 포만감이 오래 지속됩니다. 적당량을 섭취하면 오히려 과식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혈당 조절 효과입니다. 견과류의 불포화 지방산과 식이섬유는 혈당을 천천히 올려주어 당뇨병 예방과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견과류와 궁합 좋은 음식. 이제 견과류와 함께 먹으면 더욱 좋은 음식들을 알려드릴게요. 우유나 요거트와 함께 섭취하면 견과류의 지용성 비타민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아침 식사로 그래놀라에 견과류를 넣어 드시면 완벽한 조합이죠. 바나나, 블루베리 같은 과일과 함께하면 항산화 효과가 배가 됩니다. 특히 비타민C가 풍부한 과일은 견과류의 철분 흡수를 도와줍니다. 시금치, 케일 등 녹색 채소와 함께 샐러드로 만들면 영양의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꿀을 살짝 곁들이면 견과류의 고소함과 꿀의 단맛이 어우러져 맛도 좋고 항산화 효과도 높아집니다. 다크 초콜릿과의 조합도 추천드립니다. 카카오 함량 70% 이상의 다크 초콜릿은 견과류와 함께 심혈관 건강에 더욱 좋습니다. 견과류와 함께 피해야 할 음식. 반대로 주의해야 할 조합도 있습니다. 과도한 염분이 있는 음식은 피하세요. 견과류 자체도 소금에 볶은 제품이 많은데 여기에 짠 음식을 더하면 나트륨 과다 섭취로 이어집니다. 탄산음료나 당분이 많은 음료와의 조합은 좋지 않습니다. 견과류의 건강한 지방과 설탕이 만나면 칼로리가 급증하고 혈당 조절이 어려워집니다. 술과 함께 먹는 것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안주로 견과류를 과다 섭취하기 쉽고 고칼로리 섭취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견과류 섭취가 특히 좋은 사람, 심혈관 질환 위험이 있는 분들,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거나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에게 견과류는 천연 치료제와 같습니다. 당뇨병 환자나 예방이 필요한 분들도 적절한 견과류 섭취로 혈당 관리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학생이나 직장인, 두뇌 활동이 많은 분들에게 견과류는 훌륭한 간식입니다. 집중력과 기억력 향상에 효과적이죠. 임산부에게도 좋습니다. 엽산과 오메가3가 풍부해 태아의 뇌 발달에 도움을 줍니다. 채식주의자분들에게는 식물성 단백질과 필수 영양소를 공급하는 중요한 식품입니다. 하지만 다음의 경우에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견과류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절대 섭취하면 안 됩니다. 심한 경우 아나필락시스 쇼크를 일으킬 수 있어 매우 위험합니다. 신장 질환이 있는 분들은 견과류의 칼륨과 인 함량이 높아 주의가 필요합니다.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섭취량을 조절하세요. 위장 질환이 있는 분들, 특히 과민성 대장 증후군이나 크론병 환자는 견과류의 식이섬유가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담석증이 있는 분들도 지방 함량이 높은 견과류를 과다 섭취하면 증상이 악화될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어린아이들, 특히 3세 미만은 기도 폐쇄의 위험이 있어 통째로 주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하루 적정량은 한 줌, 약 30g 정도입니다. 아몬드는 약 23알, 호두는 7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되도록 생 견과류나 무염볶음 제품을 선택하세요. 소금이나 설탕이 첨가된 제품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보관은 밀폐 용기에 담아 서늘한 곳에 두거나 냉장 보관하면 신선도가 오래 유지됩니다. 다양한 종류를 섞어서 먹으면 각각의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할 수 있습니다. 견과류는 작지만 강력한 영양 보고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음식도 과하면 독이 될 수 있죠. 자신의 건강 상태를 고려해서 적절하게 섭취한다면 견과류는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한 최고의 파트너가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건강한 하루 되세요.